어, 지금 저는 춘천호 임남리 왔고요. 아, 그나마 워킹으로 던질 수 있는 자리 중에 가장 깊은 곳이라고 생각해서 다시 와봤습니다. 시작은 메탈지그 사십 그램부터 던져보겠습니다. 현재 기온은, 기온은 사 도, 날씨가 흐리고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바람도 좀 불고요. 크, 깊네요. 역시 깊어. 거의 십 미터는 될 것 같습니다. 배스가 지금 있었다면은 바로 입질을 했겠죠. 배스들의 위치가 수온에 따라 계속 변해서 지금은 또 어디서 어떻게 나올지 감이 안 잡힙니다. 어? 야, 있긴 있네? 입질을 했는지도 몰랐습니다. <laughs> 그냥 메탈을 드는 순간 걸려 있었어요. 구멍, <laughs> 사이즈가, 사이즈가, 이거 좀 애매한 사이즈. 히히자 같은데 이거. 그래도 한 마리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십이월 말에 비를 맞으면서 낚시를 하다니 참.
참 재밌네요. 어, 어, 뭐지? 바닥에 닿기도 전에 뭔가 반응이 있었는데 어, 아닐 거예요, 설마. 어? 히트! 자, 비슷한 사이즈. 어우, 어, 얘도 삼십이 될까 말까 한 사이즈. 여기가 있긴 있네요. 자, 또다시 한 마리. 어, 이거는, 어, 이거는 손맛이 다르네. 어, 어, 이거 방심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으아, 으아. 좀 멀고 깊은 데서 나오니까 배스가 되게 묵직해요. 오우, 오, 이래 이거. 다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얼굴 보자. 한 육자 되냐? 오, 큰데, 오, 아! 야! 이거는, 아, 이거 옥자. 옥자 확실합니다. 와! 와! 아, 말도 안 돼. 메탈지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러니 안 틀렸지. 와. 가서 측정, 계측을 하겠습니다. 아, 어디 볼까? 혹시 옥자 안 되려나? 아, 자를 땡기고, 오! 자를, 아! 사십구. 아이씨. 예. 사십구 점, 사십구 점 오. <laughs> 오, 이것도 보통 사이즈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. 오, 몸도 아닌데? 아래턱. 손으로 느껴지는 입질감도 중요하지만 이 라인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라인의 움직임을 계속 아, 보고 있어야 됩니다. <laughs> 이건 안 보였다. 오, 뭐 이 정도면 와. 그러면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만 하고 철수하겠습니다. 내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